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소방관에서 구조대장 인기 역을 맡은 배우 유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소방관은 홍제동 화재 참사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소방관들의 헌신과 노고와 애환과 그분들의 이야기를 영화한 영화입니다. 매일매일 일상처럼 무수히 많은 사건과 사고가 정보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이번 영화를 통해서 무심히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한번 누군가의 노력과 헌신과 희생이 있었다는 걸 좀 되짚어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거 빨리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없죠. 그 개인적으로 어떤 분께서 저는 홍제동 참사 사건의 유가족입니다 라고 문자를 주셨는데, 영화가 언제 개봉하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한번 연락이 왔었어요. 특정하게 뭐 그쪽 일에 계신 분뿐만, 뿐만이 아니라 어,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좀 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한 것들로 생각했던 소방관이란 분들의 애환과 노력과 헌신이 우리가 너무 무심히 좀 스쳐 지나간 건 아닌가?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우리의 행복과 자유와 그냥 개인의 삶들은 어쩌면 담보가 되지 않는 현실인데, 복지나 음, 그분들의 현실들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그런 것 같아요. 좀 많이 보러 와주셔서 현실들을 좀 많이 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티엠아이가 Too Much Information이죠. 어, 아까 잠깐 간단하게 요기를 했는데 알밥은 너무 매웠어요. 아침에 열심히 이렇게 꾸미고 왔는데 땀이 나가지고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을 뵙게 됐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설레이고, 한편의 영화가 극장에 오픈된다는 게 이렇게 설레이고 행복한 일인지를 새삼 느꼈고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만큼 아주 최선을 다해서 멋진 배우분들과 또 스태프분들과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꼭 극장에서 영화를 봐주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영화 홍보하면서 이런 건 처음인데 말하면서 이게 이렇게 뭘 한다는 게 쉽지는 않네요. 네, 고맙습니다.